전 출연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슝.
전투를 준비하세요.
보자.
전군 출전!
귀환 모션은 있죠, 당연히. 천 다이아짜리니까.
저 작은 새를 잡아라.
귀환 모션 이쁘고.
어디에 가든 내가 돌아갈 곳은 바다.
와, 쩐다. 이거 그 약간 그건데? 버터플라이 스킨이랑 비슷한데요? 퀄리티가? 날아다니는 게? 호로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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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로록.
즉각 즉결!
너무 이쁘다.
파도는 나와 함께 움직이지.
오, 나이스. 가정 한번 봐주고 깔끔하게 확인.
라인을 정리하라.
나도 맞고만 있을 순 없지. 어? 나도 맞고만 있을 순 없지.
나는 달과 함께 일어나지.
와, 잠깐만. 전멸이야? 충격적인데?
이동 중이다.
구름 꼭대기의 리더.
오호.
명사수지만 나에겐 이길 수 없지.
곧 도착한다.
전멸 베레스.
즉각 즉결. 즉각 즉결.
올라가 줍시다. 저 죽겠는데?
흐르는 칼날.
바이올렛 보라, 아군을 신경 써라.
어디에 가든 내가 돌아갈 곳은
죽겠는데? 빨리 가줘야 되는데?
곧 도착한다.
빨리 밀자, 이거.
바다를 위해.
사람 찍고.
기지로 돌아가겠다.
흐르는 칼날.
아, 그렇지! 깔끔하게 사람 찍어주면서, 찍어주면서, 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저기요? 궁! 궁은!
더블 슬레이.
왜 궁 안 쓰는데? 궁 쓰면 들어가서 나도 싸우려고 했는데 궁을 안 쓰네? 이러면 어쩔 수 없지. 어?
깊은 바다는 아름다워.
아니, 이 아줌마 왜 여기 있어? 들어올 수도 있죠, 이러면. 확인.
나는 달과 함께 일어나지.
강창을 갈까?
라인을 정리하라.
뺏어? 아, 까비.
미드라인에 적군이 없다.
까비, 까비.
드래곤 라인에 적군이 있다.
칼날.
상대 설이 없는 거 회긴
구름 꼭대기의 리더. 명사수지만 나에겐 이길 수 없지.
없고 반대여가지고 살짝 위험합니다,
후퇴하라.
여러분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에휴.
어디에 가든 내가 돌아갈 곳은 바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그냥 이거나 타워나 까자.
마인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어차피 이거
아군 방어탑이
피만 좀 차야.
파도는 나와 함께 움직이지.
파괴되었습니다.
어지간한다.
적군 블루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지원을 요청한다. 라인을 정리하라. 드래곤 라인을 드래곤 라인을 드래곤 라인을 신경 써라.
나는 달과 함께 일어나지.
오늘 얼마나 먹은 거야?
즉각 즉결.
맞아?
깊은 바다는 아름다워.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Not bad인데?
칼날.
Not bad가 아닌 것 같은데?
적이 사망했습니다.
배드 같은데?
적 워리어.
배드 같은데요.
저 작은 새를 잡아라.
영검 가줄게요.
구름 꼭대기의 리더.
적군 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
스왑을 하고 싶은데 스왑을 할 미호가 좀 치나?
명사수지만 나에겐 이길 수 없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바이가 내려올 생각이 없네. 아, 채팅치기 귀찮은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어디에 가든 내가 돌아갈 곳은 바다.
너무 귀찮은데 어쩌지?
수업 그냥 한번 외쳐주고.
바다를 위해.
본라인으로 가겠다.
여기 있었구만. 버터 내 일연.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는 달과 함께 일어나지.
어어어어. 어허, 물이 no no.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죽으면 안 된다.
구름 꼭대기의 리더. 명사수지만 나에게 파도의
죽여. 죽여놔 그냥. 난 안 가. 그렇지.
내가 적이 사망했습니다.
잘했어.
저 작은 새를
어허, 시끄럽다.
어디에 가든 내가 돌아갈 곳은 바다.
어디 핑을 그렇게 시끄럽게 그냥.
연속킬 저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테라나스를 보라.
더블 적군의 에이치피가 낮다.
깊은 바다는
연속킬 저지.
어허,
적이 사망했습니다.
건방지구나. 죽여도 도로 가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레드 냐미. 냐미 해야겠구나.
마이너드.
보라, 아군을 신경 써라.
바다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냐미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냐미 다 먹어버리기. 다 뺏어 먹어버리기. 이것도 먹어버리기.
흐르는 칼날.
다 먹어버리기. 어어어.
불빛이 함께 가서 매복하자.
어, 너무 맛있어.
구름 꼭대기의 리더.
후퇴하라.
명사수지만 나에겐 이길 수 없.
기다려! 곧 도착한다.
다 저기가 있네. 그러면 라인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차하면 타워까지. 냐미.
어디에 가든 내가 돌아갈 곳은
그래서 아래 있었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으흐흐, 도망가야지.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깊은 바다는 아름다워.
어, 뭐 하는, 뭐 하는 짓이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어허.
적군 바이올렛 파괴했습니다.
난
이걸 던져?
아군을 신경 후퇴하라.
가라앉고 있어. 눈은 저 위에 빛을 바라보지.
좋았다. 이 다크 먹힐 수도 있는데, 근데?
흐르는 칼날.
먹히겠다. 에이. 아니네.
파도는 나와 함께
다크 슬레이어 아군 블루 버프가
아닌가?
움직이지.
배치되지 않았. 바이올렛 아군을 신경 써라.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즉각 즉결.
나는 달과 함께 일어나지.
후퇴하라. 후퇴하라.
또 무리한다, 무리해.
공격하라.
어디에 가든 내가 돌아갈 곳은 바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하하.
적이 사망했습니다.
흐르는 칼날.
안 좋은데?
적이 사망했습니다.
구름 꼭대기의 리더.
아,
적 워리어
명사수지만 나에겐 이길 수 없지.
더블 슬레이.
큰일 났네.
적 더블 슬레이. 연속 킬 저지.
아, 진짜 왜 그래? 내가 나서야겠어? 얘들아?
후퇴하라.
내가 나서게 하지 마.
바다를 위해. 파도는 나와 함께 움직이지.
뭐 하는 짓이지, 지금?
파도의
뭐 하는 짓이지? 고댐이다. 곧단 어디 하찮은 방어막 따위로 나의 뒤를 막으려고 하느냐?
흐르는 칼날.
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라인을 정리하라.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건방지구나.
즉각 즉결.
이거는 원래 산핫에서 사는데 어쩔 수 없이 서리가 아직도 남았기 때문에
즉각 즉결.
주갑을.
바다를 위해.
바다의 움직이는 것을 느낄 수 있어.
이러면은 이 서리 사야지. 이러면은 이러면은 이 사나 사야죠.
저 작은 새를 잡아라.
서리라고.
깊은 바다는 아름다워.
근데 좀 빨리 죽어가지고 아마 저 쓸 수 있을 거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를 밀고 간 건가? 밀고 갔나? 어차피 이거는 베레스 내려오는 거.
적이 사망했습니다.
바다를
적이 사망했습니다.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졌네? 하하, 이걸, 이걸 져버렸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일사 한번 못 맞춰가지고 졌다.
연속 킬 저지.
깨비.
즉각 즉결.
내가 죽은 거는, 어? 이걸 던져? 와, 이거는, 이건 좀 선, 선넘? 오케이. 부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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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갑! 나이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이걸 져버렸네. 내가 베레스한테 졌으면 안 되는데. 아깝다. 용검 내가 간 게 의미가 있나? 이렇게 되면?
아, 익숙한 바다 향기.
어, 이거 기분이 나쁜데?
후퇴하라. 즉각 즉결. 즉각 즉결.
알리님 좀 나와주세요.
어디에 가든 내가 돌아갈 곳은 바다.
제 라인이잖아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구름 꼭대기의 리더. 명사수지만 나에겐 이길 수 없지.
와, 이 라인을 또 안 밀고 왔네. 아이, 아쉽구만.
드래곤을 신경 써라.
마린 트레이더스가
드래곤을 드래곤을 신경 써라.
바로 핑, 핑 졸라 찍어주면서 먹으라고.
후퇴하라.
파도는 나와 함께 움직이지.
드래곤을 신경 써라. 드래곤을 신경 써라.
후퇴하라.
제가 여길 밀면은 누군가 오겠죠? 혹시나 모를 드래곤에서 한타를 위해
다크슬레이어를 공격하라.
달과 함께 일어나지.
기지로 돌아가겠다.
해주면서, 얘들아 이제 이쪽으로 가라잉.
다크슬레이어를 공격하라.
저는 다시 올라갈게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어디에 가든 내가 돌아갈 곳은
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럼 한번 밀어버릴게요. 그러면
연속 킬 저지.
저는 그냥 다 밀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버터 오면 죽여버리면 되니까.
Triple slay.
깊은 바다는 아름다워.
까비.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흐르는 칼날.
다크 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방금 살짝 쳤는데?
기다려!
구름 꼭대기의 리더.
곧 도착한다.
명사수지만 파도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음. 응, 사낫? 아, 이 사낫이 맨 앞에가 있네.
로드레이드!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이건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는 짓이죠?
적이 사망했습니다.
싸워! 싸워!
킬링 머신!
그렇지. 알려주면서. 그래, 일로와.
즉각 즉결.
끝내, 끝내, 끝내.
연속 킬 저지.
끝내버려. 그렇지. 아, 아까 그 베레센트 한 번 죽은 게, 아, 자존심이 좀 상하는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 대충 아이린 어떻게 플레이해야 된다, 이런 게 좀 많이 나왔어.
암흑이 강림한 곳이.
스킨도 뭐 볼 건 다 봤고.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